네, 안녕하세요. K.P. 인사드립니다. 아, 다들 좀 어떠세요? 좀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 지난주 금요일날 정말 죄송스럽게도 강의를 올리지 못했죠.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아직은 저희 지인들과 제가, <laughs> 가족들과 제가 위주로 보고 있어서 좀 그나마 네, 마음의 <laughs> 위안이 되지만 그래도 제가 공약을 걸었는데, 그죠? 일주일에 다섯 번은 정말 꼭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는 게 습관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영어를 제가 여러분들 나이 때 정말 영어를 싫어했던 것처럼 그렇지 않게끔 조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걸 도와드린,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제 동영상 강의 시작했는데, 네, 꼭 좀 건강 유지 제대로 해서 몇 분이 보시던, 그죠? <laughs> 뭐, 아, 몇 년씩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해야죠, 그죠? 그래서 몇 분이 보시던지 꾸준히 올리는 거는 정말 저, 제가 제 스스로에게도 건 약속이기 때문에 이, 이 뭐한 짓이고 <laughs> 지금, 그죠? 꼭 제가 네, 약속은 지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좀 제가 많이 아팠는데, 아픈 데다가 한 삼십칠 점 구 도까지 열이 올라가는 바람에 이게 혹시 코로나는 아닌가 의심이 들어서 예, 아무도 만나지 않았죠. 예, 그리고 뭐, 네, 그 조건, 그 보건소에도 한 몇 번씩 전화했는데 보건소에서는 제가 한 삼십칠 점 이 도 정도 나왔을 때는 이것은 열이 아닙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을 했죠. 발열의 조건이 과연 무엇인가? 나는 보통 삼십육 점 이 도, 이게 평균 체온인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이것은 발열이 아닌가? 그러니까 아예 삼십팔 도가 넘어가는 사람들만 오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 네, 이상한 <laughs> 생각하고 하여튼 네, 음, 이상한 잡소리가 많아졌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건강하자. <laughs> 건강하자는 얘기고, 여러분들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짜 약속한 것은 지킬 수 있는 K P가 되도록 건강관리 잘 하면서, 네, 그 건강할 때 그 동영상도 좀 많이 찍어놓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하나 찍는데요. 지금 한 개를 찍는데 제가 한 지금 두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아, 이게 정말 그 짜잘한 실수들을 제가 전부 다 그냥 용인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 나올 때마다 제가 다 지우고 있거든요. 지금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하트도 막 그리고 있고요. 난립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안 돼. <laughs> 여러분들 앞에서 이러면 안 되지. 네. 그래서 이제 문제 보여드리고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쉬워서 일 분 시간은 드리지만 거의 한 삼, 사십 초? 삼십 초 정도로 잘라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 따로 제가 분석을, 심화 강의를 따로 올려야 될지는 아직 고민 중인데요. 네, 진행하는 거 시간을 보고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얘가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We are addicted to our cars. 차에 중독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봤더니 자동차, 자동차, 운전습관, 교통법규, 자동차. 아, 전부 자동차에 대한 얘기구나. 그죠? 어, 빨리빨리 갈게요. We do not think twice before driving. 어, 그리고 우리는 두 번씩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죠? 음. 그 다음에 in fact, 사실상 in fact 나오면요, 두 가지로 갈릴 수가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이랑 반대되는 얘기를 나오게 하는 역할도 in fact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걸 얘기했어. 근데 그것을 심화해서 아, 현실도 그러하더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둘 중에 지금 어떤 케이스인지 한번 봐볼게요. We romanticize driving with our thoughts of long Sunday drives and adventures across country road trips. 음, 여기도 여기죠. 그죠? 메인은 이거죠. 우리는 driving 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한다? 로맨틱하게 여기더라. 라는 뜻. 되셨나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걸로 이 사람이 쭉 얘기하고 있는 것들을 심화시켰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우리 아 자동차 too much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 Well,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말 한번 돌려주고 We need to get rid of this addiction. 아, 그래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더라? Get rid of, 없애다란 뜻이죠. 없앨 필요가 있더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This, 어이구, 오, 오메 오메 죄송합니다. 네, this가 무슨 뜻일까요? This가 어, this addiction에서 this 앞에 얘기했던 거, 즉 여기서 얘기했던 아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동차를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좋지 않아. 자동차 사용을 너무 많이 하는 거 좋지 않아요? 이걸 없앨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driving is harmful. 그죠? 그 이유는 해로우니까. To our health and to our planet's health. 그죠? 그러니까 건강, 우리 건강도 그렇고 우리 지구, 우리 행성의 건강에도 그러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시로 들어주는 것들이 지금 뭐, 뭐죠? 그죠? Air pollutants, 그죠? And carbon dioxide. 어, 이런 것들은 전부 아까 air pollutant는 뭐를 야기시키고, 그죠? 암, cancer, 그리고 carbon dioxide는 뭐를 야기시킨다? 지구온난화를 야기시키니까 harmful하다 연결되죠. 그래서 one of the easiest ways to reduce these emissions, 그죠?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는 방법을 지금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방법 나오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네. Simply to change our mindset about driving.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뭐 too much addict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거랑 반대되도록. 그러면서 we need to make driving our last choice. 자, 이 사람이 하는 얘기를 잘, 이 부분을 좀 잘 파악하실 필요가 있는데 보셔요. Make, 만들 필요가 있어요. Driving을 뭐로 만들어라? Our last choice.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예 driving을 하지 마세요. 운전 자체, 어, 어디 갔니? 네. 운전을, 운전을 하지 마세요. 이건 아니었어요. 이거 아니에요. 그죠? 운전 자체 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고 정말 필요할 때 운전하는 거를 우리 뭐로 만들어라? 우리 last choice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중교통들을 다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진짜 접근 불가하고 어려울 때 자동차를 선택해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and 다음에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접속사의 그 어떤 성격에 따라서 보시면 이 and라는 애가 나왔을 때요. 음, and는 앞뒤로 연결되는 A와 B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성질이 전혀 서로 다른 것을 쓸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어떤 서술이라고 하면 모를까? 그죠? 그런 것이 아닌 이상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성질은 동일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We need to make driving our last choice라고 이 문장에서 딱 핵심을 파악했어. 그럼 and 이하를 읽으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어차피 똑같은 동일한 성질의 것을 얘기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그죠? 뭐 여행 문화를 활성화시키자, 아예 뜬금없는 얘기, 교통법규 얘기 안 나왔고요. 사람의 습관, 운전하는 습관, 태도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어떤 이런 안 좋은 어디 갔니? 어, air pollutant 같은 것 때문에 친환경 자동차 개발해야 한다? 어, 그런 얘기 전혀 나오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 가능하면 자동차 사용을 줄이자. 요거 쪽으로 연결이 되셔야 되겠죠. 괜찮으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내용이 쉬웠기 때문에 좀 어, 전반적으로 그냥 요 내용 안에서 제가 다시 알아야 되는 부분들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오늘 딱 두 개. 관계대명사 어떻게 사용되었나 보고요. 그리고 접미사 중에 I Z E 요거 포인트 두 개입니다. 네, 요거 두 개 좀 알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한번 읽어보시면서 우선 관계대명사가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찾아볼게요. 관계대명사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첫 번째 여기 that, 그 다음에 찾고 계시죠? 저 따라서 눈이 쭉쭉쭉쭉 눈이 쭉 내려오고 계시죠? 그죠? 아, 눈이 내려오는 게 아니고 시선이 내려오고 계시죠? 네, 또 찾으셨어요? 그죠? That, the air pollutants that, 그리고 또, 음, 그렇죠. That is, 여기서 that, 그 다음에 또 찾으셨나요? 선생님들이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마치 있는 것 같죠? <laughs> 그죠? 그렇지만 없을 때도 있다는 거. 네, 끝났어요. 그래서 <laughs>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성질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그죠? 두 문장에서 서로 동일한 것을 연결해 주면서, 그죠? 연결 역할도 하면서, 이것만 하면 접속사가 하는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동일한 것을 어떻게 대체하면서, 그죠? 이 문장 안에 동일했던 이것을 대체하면서 이만큼, 네, 이만큼의 역할을 하는 것이 <laughs> 관계대명사죠. 저는 그림을 그리면 안 될까요? 네. 한번 볼게요. 음, 여기도 볼게요. 자, that 보이십니까? 그죠? 앞뒤를 볼게요. A store 명사 나왔어요. 그리고 that을 없다고 생각했을 때 that이 없어요. 그죠? 가려버리세요. That을 어잉? 저리 가렴. 그죠? 자, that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that이 없어. 검색을 해볼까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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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랬을 때 뒤에 뜬 것이 is밖에 없죠? 그죠? 그러면 이 안에 앞에 문장 어, we do not think 주어 동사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동사밖에 없지 않습니까? 즉 문장이 두 개, 아니 문장이 하나일 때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나온다면 선생님 뭐라 그랬죠? 그렇죠. 접속사가 있으면서 어, 주어도 있어야 된다고 얘기해드렸잖아요. 그죠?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는 똑같을 때 생략될 수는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어, 그러면 여기서 누구가? 그렇죠. 요놈이 대시 이 역할을 해주는 거죠. 접속사 플러스 주어. 됐죠? 그래서 주어 역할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우리가 뭐라 그러면 된다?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 됐죠? 그죠? 응. 그 다음에 그럼 요거를 매개로 우리가 두 번째 that도 볼게요. 그리고 이 문장에서는 어, and 앞뒤로 잘라서, 그죠? 문장과 문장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여기까지만 봐주세요. 자, the air pollutant라는 뭐가 나와 있고요. 어, 명사가 있네, 그죠? 근데 그 다음에 that bit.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쭉 보시면 어디에 have been 찾으셨어요? 그죠? Have been proven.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금 증명되어 오고 있습니다. 라는 뜻으로 have been proven. 현재 완료 뭐가 나왔다? 그죠? Have been proven. 현재 완료 수동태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죠? 현재 완료 수동태. 에이. 그러면 지금 여기서 느낌 오시죠? 얘 주어, 그 다음에 얘 동사. 그러면 중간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죠? That부터 have 앞에, 즉 여기 pipes까지 묶어주시면 앞에 있는 pollutant를 수식하고 있더라는 거. 되셨나요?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또 어떤 것들이 잘 나오냐면 여기 spit, 그죠? Spit, 응, spit. 동사의 수 어디에 일치시켜야 되느냐, 그죠? 앞에 있는 선행사에 일치시켜야 되니까 spit s 안 붙고 spit 이 형태로 되는 것도 문제 잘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어, 이 that도 요 가로로 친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죠? 주어 역할을 하죠. That 주어 spit 동사. 그죠? 그럼 이것도 무슨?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괜찮으세요? 어. 그러면 한번 last, 네, 좀 이쁘게 지워놓고 갈게요. 자, last로 남아있는 거. 요 that은 어때요? 요 that. 음, 요건 뭐라고 보시면 될까요? 그렇죠. 이제 좀 느낌 오시죠? 바로 뒤에 뭐가 있어요? 동사. 아, 주어 동사가 있으면서 앞에 명사를 얘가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 그죠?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부 다 일, 이, 삼 다 주격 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얘가 속한 부분이, 그죠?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주나? 어, 수식해준다. 그죠? 어. 그리고 얘는 이 안에 문장 안에서, 그죠? 이 안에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지금은 그거만 봤어요. 주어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격관계 대명사다. 그죠? 어, 요거까지. 그 나중에 또 한, 할 거지만 그래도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이만큼이, 그죠? 이만큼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잖아요. 명사 수식. 그죠? 그러면 요 보라둥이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누구니까? 그쵸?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 근데 이 안에 어머? 주어랑 동사가 있네? 형용사 절이 되는 거죠. 됐어요? 자, 네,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last로 아까 말씀드렸던 음, 요놈.
찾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얘 얘기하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제트이라는 접미사가 붙으면요. 뜻이 이 접미사 자체가 음, 뜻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뭐뭐 되게, 어우씨, 네, 어우 글씨, 어머, 저리가, 자, 뭐뭐 되게, 어머, 글씨, 뭐뭐 되게 만들다, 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이거 자체가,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뭐뭐 한 방식으로 생각하다, 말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디 어디 안에, 어디 어디, 어머, 이게 애로 보일까요, 과연? 자, 어디 어디에 두다, 놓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음, 그 이것도 로맨스, 그죠? 로맨틱하게 만들다 라는 뜻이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로맨스나 로맨틱을 알고 계시면 어, 아이제트이가 붙어서 아, 로맨틱하게 만들었구나, 이렇게 연결이 되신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제가 문제 몇 개 한번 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우선 private가 생각나실 거예요. 이거는 그치, private하게 만들다. 그죠? 그래서 뭐 민영화하다, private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criticize, critic 느낌 오시죠? 그죠? 이건 뭘까요? 응, 응. 비판, 비판적으로 생각하다, 비판하다, 이런 뜻이 되어버리는 거고, 어, 지금 제 글씨체 비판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시겠죠? <laughs> 그 다음에 hospitalize. 아, 선생님 너무 심하십니다. 순서대로 아닙니까? 그렇네요. <laughs> 네. 그 병원에 두다. 그러니까 입원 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건 우리는 번역하거나 통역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이 아이제트이라는 접미사를 알고서 privatize라고 보면은 아, private하게 만들다? 어, 개인화하다? 그러니까 민영화라는 뜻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딱 정확한 이 뜻을 우리가 몰라도 충분히 풀 수 있다. criticize도 마찬가지, hospitalize도 마찬가지고요. 맞죠? 그래서 꼭 우리 공부 약간 요령 있게 하실 부분들은 요령 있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음, 빡빡 씹어 먹으실 부분들은 빡빡 씹어 먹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내용이 너무 쉬워서요. 그냥 이렇게 문제 풀기랑 심화 과정 같이 정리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심리적으로도 건강. 그러니까 너무 코로나 때문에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저처럼 그랬다가 <laughs> 괜히 병나고, 괜히 병난 건 아닌 것 같은데 항생제를 먹으니까 좀 열이 가라앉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면역력을 키울 수 있게, 예, 그런 식으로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음. 내일 뵐게요.